자, 상점에는 엑스칼리버가 있네요. 엑스칼리버 있고 지금 보라색 복사 있죠. 그리고 알라딘의 특성을 두 개 정도만 알고 있으면 돼요. 지니아의 선물이랑 진의 권능. 일반적으로는 진의 권능 가면 되고요. 그 데미지도 올려주고 파워 스킬도 조금 강력해지기 때문에 진의 권능을 보통 메워주시면 되고, 지금 지니아의 선물은 이제 특성을 충전시켜 주기 때문에 저것도 나름 괜찮아요. 근데 이번에는 reroll 없이 갈 거기 때문에 그 진의 권능을 일단은 배워주겠습니다. 알라딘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는 셉니다. 알라딘이 파워 스킬이 그 멀리서 썼을 때 생각보다 딜이 잘 나와가지고 알라딘은 어려운 편은 아니에요. 어우, 근데 너무 많이 맞았네? 뭐야, 힐러 왜 왔어? 첫 템은 에이스 카드가 뜬다고? 에이스 카드가 뜨면 약간 파워 빌드나 이런 거 말고 그 뭐지? 회전백이나 뭐 그런 것 쪽으로 가면은 갈 수는 있거든요. 평타 빌드? 이거 근데 조금 냅둬 봅시다. 자, 2레벨 도약의 일격을 일단 갈게요. 도약의 일격이 나중에 돌진 빌드 할 때도 쓸모가 있고 단독으로도 쓰기 괜찮거든요. 같은 근접 캐릭인데도 불구하고 스칼렛보다 훨씬 쉬워요, 얘가. 물론 고점은 낮을 수 있습니다. 와우. 지금 구울 잡는 것만 봐도 알 수 있죠. 자, 이렇게 보면은 진짜 스칼렛이 얼마나 쓰레기 캐릭인 줄 알 수 있습니다. 아, 이건 아닌데. 지금 골디라스 죽이라 레프로코는 지금 제 챌린지상 갈 수가 없고, 골디라스 죽은 그냥 쓰레기고, 구두 인형 정도인데 구두 인형을 굳이 갈 필요는 없죠. 이거는 마법 칼날 갈게요. 제가 회오리 공격을 별로 안 좋아해서 얘를 해줄까 말까 지금 싶거든요. 아까 전판에 열쇠 못 찾아가지고 저희 선물을 못 간 적이 있어가지고.
자, 특수 던져놓고. 자, 생각보다 세죠? 그냥 평타도 생각보다 쓸만해요. 아, 여기 신규인가? 아, 신규존이네. 신규존이 뭐 나온 거는, 아, 씨.
Does not well.
잠깐만. 왜 불가사리가 나왔지? 불가사리는 좀 그런데?
No, God, please, no! No!
이거는 어떻게든 해봅시다. 으아, 씨. 불가사리는 폭격각만 안 주면 되거든요? 그리고 소환사는 꺼져줬으면 좋겠는데. 아, 이거 소환사까지 상대 못하는데. 이거 한번 써줍시다. 와, 씨. 조질 뻔. 자, 밤 됐으니까 얘 패턴 바뀌고요. 밤 되는 거 조심해야 돼요. 이거 어떻게 할까? 일단은 천둥석은 아니에요. 천둥석은 아니고, 까마귀의 눈을 가서 지금 궁캔슬 빌드를 가도 되긴 하거든요. 가줍시다. 아이템을 아주 안 먹을 순 없어요. 이거는 치명타. 아, 근데 얘는 특수 쪽 아이템이 나와도 특수 빌드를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건 안 갈 거고요. 풍요의 뿔, 아, 부두인형 갈까? 이거 부두인형 한번 쫙 가봅시다.
Just what I needed.
몰라, 가. 인형이요? 아, 부두인형? <laughs> 자, 4레벨 특성은 이러면은 회오리 공격 갑시다. 일단은 가고요. 특성을. 아, 이거 특수 계속 나오네. 특수 나오면 안 되는데. 이거는 안 갈게요. 버립시다. 자, 이제 돌려봅시다, 이거. 복구의 환영.
첫 번째는 파편칼날. 급강화도 괜찮아요. 급강화 할까? 급강화보다는 근데 파편칼날 갑시다. 이거 서사로 나왔으니까. 나 가고 회오리도야. 아, 이러면은 급강화 갈 걸 그랬네요. 그리고 진해 분노. 그렇지. 이러면은 파워 쪽 좀 괜찮죠? 그리고 이거 먹으러 갑시다. 자, 궁극기는 양탄자 갈게요. 회오리는 구려요. 회오리는 그냥 방어 스킬에 달려있는 그냥 짤딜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양탄자 가겠습니다. 이게 소원을 갈 만한 지금 챌린지는 아니에요. 무난한 거 가고.
Just imagine what I can do now.
아, 잠깐만. 이거는 척결의 반지 가죠. 여차할 때 그 10레벨에 척결의 반지랑 좀 잘 어울리는 특성이 있어서.
It's real.
아이, 맞았네. 자, 궁극기로 마무리. 그렇지. 다이아몬드 나왔네요. 나이스.
What?
어쨌든 다이아몬드 있어가지고 지금 900원 됐죠? 이거 해주고, 이것도 해주고.
Yes, this is a most fitting choice.
자, 이렇게 하고, 먹고, 갑시다.
Don't worry.
자, 상점에는, 와, 이게 있다고?
Greetings, summoning spirits, master of the
일단 냅둬 봅시다.
Are you leaving already?
저 부두 인형 더 가고 싶지 않아요.
I said.
이거는 오거 에피 갑시다. 오거 에피라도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방어력 가고요. 이거는 장미 가야 되나 이러면 장미 가고요.
Just what I needed.
이거는 파워 갑시다. 이 무슨 조합인지 모르겠네. 이거는 도둑의 왕 갑시다. 도둑의 왕 가고,
Fantastic. As a ride on my magic carpet.
도둑의 왕을 하고 나서 우물을 했으면 좋았을 테지만 아쉽게도. 자, 다 모였을 때 궁극기 써주면은 아주 맛돌이다. 또 특수 던져놓고요. 아, 잠깐만. 얘 어떻게 할까? 좀 밖으로 빼면은 쟤네, 오씨! 잠깐만. 와, 써, 빨리. 와, 죽을 뻔했다. 이거 궁극기 쓰고요.
이거 빨리 먹고 옵시다. 우, 죽지 않았네요, 그래도. 자, 요거는 뭘 갈까? 해골 갑시다.
I've never seen
안정성을 조금 더해주고, 해골로. 자, 요거는 도약일격.
Let me try that on for size.
도약일격이 또 나왔네요. 화염진주. 화염진주 갑시다. 지금 보라색이 진짜 제각각 나왔네요.
Fighting.
자, 보라색 두 마리. 자, 생각보다 쉽게 잡았죠? 자, 이거 어떻게 할까? 꿀잼각 한번 찾으러 가봅시다. 아, 좆됐다. 이거는 진이를 가고요. 아, 좆됐다. 이거 아크로바틱 가고요. 진검 공격은 잘 나왔네요. 자, 이거는 양탄자 가고, 진의 분노까지는 잘 나왔고, 아, 씨. 이거는 파편칼날 갑시다. 아오, 뭔가 잃어버린 게 많은데?
My arsenal.
자, 상점에서 일단 살 거 다 사주고요. 두 개, 요거 한 개. 자, 8레벨은, 아, 이거 계속 나와요. 이거 치유의 칼날 갑시다. 자, 로크.
Get enough of me, can they?
두 번 피해주고요. 자, 이거 넘어가주면 되죠? 자, 궁극기 써주고요. 잡아, 이 새끼야. 그렇지. 이거는 성배 갑시다. 성배 가고.
I fear no
아, 빨리 가자. 아, 이거 알잔까지 할 수 있나 모르겠네? 아, 일단 궁 써. 그리고 이거는 더루누 가야 되나 매드해트 가야 되나 약간 고민이 되는데 더루누를 갑시다. 지금 1분 남았다고 봐야 돼요.
뭐야. 궁 써. 그렇지.
An exploit worthy of a prince.
이거는 배고픈 잔디 가고. 이러고 갑시다. 와, 피 존나 많은 거 봐. 자, 이거는 피해주고. 저거 어차피 한 바퀴 안 돌아요. 이쪽으로 도는구나. 그러면 여기에서 다시. 오. 그리고 알라딘 궁극기는 여기에서 얘네 지우면서 다니면 됩니다. 이거 한 바퀴 넘어가고. 오우씨. 약간 위험한데? 그렇지. 일로 도는, 오씨!
Must wait. I must free Badra.
자, 근데 궁극기 또 돌았죠? 천천히 하면 됩니다, 이거. 시간을 많이 쓴 벌을 받고 있다고 생각, 오씨, 와, 막사사발이 있었구나, 나. 와, 인생 망할 뻔했는데. 근데 뭐 300원밖에 없긴 했어요. 막사사발을 언제 샀지? 그렇지. 자, 어쨌든 어렵게 잡아주고.
자, 여기에는 보라색 복사랑 파란색 복사, 그리고 이것도 있네요. 이거는 깨우침의 모래를 먼저 배워줍시다. 뭐가 됐든 상관없어요.
Are you
9레벨은 모래 폭풍도 괜찮아요. 근데 도약의 일격 갈게요.
A fine addition.
이거는 황금 달걀 가고요.
Just what I needed.
확실히 리롤 없이 하니까 좀 중구난방 해졌죠. 조금이 아니라 그냥 중구난방 하죠. 우, 생각보단 잘 잡죠? 뭐야 얘. 와, 씨. 지금 주면 안 되는데? 지금 돈이 800원 있어서 주면 안 되거든요?
It was worth the risk, as all good things are.
안 죽었고. 자, 여기서는 황금 달걀을 갑시다. 황금 달걀 가고.
How I miss
별 팔 수 있네요. 별 두 개 다 팔아주고.
beyond the stars.
와, 돈이다. 자, 운명이 또 나왔는데 지금 굳이 운명을 쓸 필요가 없긴 없거든요. 그냥 깨우침에 환영하면은 3개 다다다 되고 다 전설 올전설 띄우는 건데 그냥 해봅시다. 재밌으니까. 복구의 환영 슛! 하지 말걸. 이거는 춤추는 칼날 가고, 회오리 도약, 모래 폭풍, 이거 양탄자. 저거 좆됐는데? 어? 이러면 빠른 비행 갑시다.
I can hardly believe my eyes.
잠깐만. 지금 마법사 진이도 사라졌고 진검 공격도 사라졌거든요? 왜 다 이상한 것만 떴지?
와, 잠깐만. 존나 약하겠다, 지금. 지금 아무것도 안 남았는데? 지금 공격 특성 다 사라졌어. 자, 신규 퀘스트 보스.
I shall hold off the corruption while I am able. End this
자, 이거 궁극기 그냥 써주죠. 네, 궁극기를 왜 이렇게 조종을 못하겠지? 어우, 휴.
foul fiend. The power of 100 kings resides.
이 보상은 까마귀 인형을 가져. 어쩔 수 없네.
This token.
지금 타마티바코를 갈 정도는 아니에요. 이미 끝났기 때문에.
The Raven.
자, 멜리온. 지금 궁극기는 일부러 안 써줬어요. 굳이 궁극기까지 쓸 정도는 아니어서. 와, 근데 이거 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왜 발로르가 안 뜨는 거야? 한 번은 뜰 수 있잖아. 나 지금 캐릭 4개째 하는데.
What?
개자식들 그냥. 그리고 지금 생각해보니까 저거 안 먹고 왔네요. 저주, 오 씨발. 자, 이거 힐 한번 해주고. 자, 파워 쓰고, 네, 대시 쓰고, 파워 쓰고, 대시 쓰고, 다시 파워 쓰고, 대시 쓰고, 파워 쓰고, 대시 쓰고. 한 개밖에 안 주네.
Just think of what I can do with this.
좀 일찍 올 필요가 없네요. 이러면. 부두 인형 가고요, 이건. 이거로 부두 인형 되면은 5개인데?
Greetings, Summoner of Spirits, Master of Disguises.
됐다. <laughs> 그리고 이거 하면은 눈도 3개죠. 눈 3개고, 나머지도 다 사주죠.
Indeed, I admire your bold thinking.
이게 한 1분 30초 남았으면 원래 2개 줬는데 패치를 했는지 2개를 안 줘서 차라리 이 정도면은 그냥 돈 다 쓰고 오는 게 나았을 수도 있겠네요. 지금 달걀도 3개 있었는데.
Most suitable.
아쉬운 거죠. 어쨌든 스펙 이 정도로 바바야가 들어갑시다. 자, 갑시다. 자, 멀리 떨어지고 넘어가죠. 아, 왜 이래. 자, 5번.
어이구!
Created you and I can easily destroy you.
네, 궁극기 써줄게요. 저거 잘못 맞으면 죽습니다. 가운데 올 때 안 됐나? 안 됐군.
You can run, but you cannot hide.
그렇지. 자, 알라딘 리롤 없이 깨기 챌린지 해봤는데, 예, 중간에 계속 도파민 돌아가지고 환영 나올 때마다 지금 reroll 돌려다 보니까 약간 이상하게 끝났어요. 원래 그 2탄에서 했을 때 진검 공격이랑 뭐 진해 분노도 있었고 마법사 진해도 있었는데 그때가 제일 포지션이 좋았어요. 좋았는데 그 3탄에서도 환영으로 reroll을 돌려줘가지고 굉장히 이상하게 끝났다. 어떻게 끝났냐면은 지금 춤추는 칼날도 안 쓰는 녀석이고 모래폭풍도 보스에선 쓸 일 없죠. 치유의 칼날이 뭐 치료를 많이 해주는 것도 아니고 평타도 안 쳤고 슬라이드 공격도 안 썼죠. 유일하게 쓴 거는 진해 분노예요. 근데 어떻게 깰 수 있었냐? 빠른 비행 덕분에 깰 수 있었던 겁니다. 뭐 짤딜용으로 회오리 도약도 있긴 있었지만 지금 아이템 보면은 그리고 까마귀의 눈도 쓸 일 없죠, 솔직히. 자, 다행인 거는 지금 부두 인형이 5개 떠가지고 75% 추가 데미지가 있었다는 점과 척결의 반지도 아마 묻긴 묻었을 거예요. 묻었고 엑스칼리버도 100 정도 올랐을 거고 오후의 피도 한 40 올랐죠? 영원한 장미 하나는 의미 없고 킹카드 하나 의미 없고 해골은 의미가 있었을 거예요. 2개 정도면 한 43% 되니까 뭐 화염진주 2개 있었고 막자삼을 하나 썼고요. 성배 덕분에 조금 잘 버티었고 뭐 가마솥으로 활력 뻥튀기. 잔디가 얼마나 올라간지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달걀도 있어서 공격력도 많이 올랐겠죠? 네, 그리고 까마귀 인형은 쓸모없었고 다행인 거는 발빠른 자의 부츠를 생각보다는 잘 써줬다 정도인 것 같습니다. 좀 쓰레기같이 떴어요. 마지막에 환영으로 특성 reroll만 안 했으면 훨씬 쉽게 깼을 것 같은데 결국 해줘가지고 조금 어렵게 깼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화장실 좀 갔다가 피리 합시다. 어우, 피리가 뭐가 좋다고 씨.